주 앞에 드려지는 예배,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온전한 예배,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 나를 위한, 나를 위한 주님
예배 아닌 주님 뜻을 향한 예배,
주님 내 맘과 정성 다하여서 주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다하여서 주 앞에
온전한 예배, 내 맘.
셋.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같이 나누실 찬송가는요, 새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 이백칠십칠 장, 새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입니다. 사백구십구 장.
동시찬송가 이백칠십칠 장입니다. 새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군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이 뭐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뻐하며 할렐루야하며 또 노래하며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 우리 큰 권세 받은 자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 이와 같은 권세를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해달라고, 그런 우리 호바트 비전교회 되게 해달라고 아, 위에서 시간에 주여 우리 한번 부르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큰 권세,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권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들마다 응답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도구 되어지는 권세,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자들마다 기도하는 것들마다 응답해 주실 것에 대한 약속을 받은 권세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온 천하 만민이 아버지 하나님 승리의 그날에 이르기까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백성과 아버지 하나님 그 방주 역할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아버지 하나님 사명자들과 헌신자들이 되어지는 하나님 우리 호바트 비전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시며 이 새벽 제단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차고 넘치게 허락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예배들마다 아버지 하나님 고난받는 놀라운 역사하심들이 나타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말씀하셨사오니 항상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달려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귀한 시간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요, 어, 우리 시편 오십삼 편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삼 편 일 절에서 우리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삼 편 일 절에서 우리 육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 함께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한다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지 아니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달려나가는 자들에겐 이와 같은 기쁨이, 하나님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감사함의 은혜가 넘쳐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은요, 지각 있는 자와 지혜 있는 자를 찾으시는 우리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 우리 시편 오십삼 편은요, 우리 다윗의 마스길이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아, 마스길이라는 것은요, 가르치는 목적으로 기록된 시편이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자, 기자는 당연히 다윗이 되겠습니다. 아, 무엇을 가르쳐 주고 싶었을까? 아, 그것이 또 묵상의 중심 어, 맥락이기도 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 다윗은요, 그 누구보다도 삶의 희로애락을 선명하게 경험했었던 자입니다. 자, 목동임에도 불구하고 어, 아, 아버지조차도 어, 왕이 될 상으로 <laughs> 아버, 어, 왕이 될 상으로 여기지 아니하여서 아들로 취급하지도 않아서 여섯 아들까지만 보여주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의 자리까지 오르는 생의 기쁨을 누리기도 했고요. 맏아들이었던 암논, 어, 암논이 딸 다말을 강제로 욕보이는 사건을 통해서 노여움에 떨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장인이었던 사울과 아들이었던 압살롬에게 쫓겨 도망다니는 그런 처량한 신세 속에서도 슬픔에 젖기도 했습니다. 어떤 절망과 또 죽음의 문턱에서 자신을 건져주시, 건져 올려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그는 하나님 앞에 사는 즐거움을 누구보다도 극명하게 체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랬던 다윗이 오늘 시편을 통해서 지혜란 무엇인가? 그리고 지혜 있는 자, 곧 어리석은 사람, 어리석은 사람의 삶의 모습 끝, 바로 그 종국은 어떻게 되는지를 통해서 지혜로운 사람은 과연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오십, 시편 오십삼 편을 통해서 얻는 것은 지혜는 무엇인가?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떻게, 지혜로운 자들에게는 어떻게, 어리석은 자들에게는 어떻게 하시는지를 분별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윗은 먼저요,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 말합니다. 일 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뭐라 한다고요? 하나님이 없다.
손으로 해를 가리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입니까? 잠시 잠깐 내 눈을 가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내 손으로 해를 가릴 수 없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무시, 무학, 무식한 사람들을 얕잡아 볼 때 어리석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요, 어리, 어, 무학, 무식한 사람이 아니라 배운 것이나 아는 것이 없는 자들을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박학다식하고요, 어, 사람, 어, 사람들은 어, 또 교만하고 거만하여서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자들을 오히려 우리 다윗은요, 어리석다라고 말하더라는 겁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하나님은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도 없는 분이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분도 아니기에 자기의 지혜로 자기가 알고 있는 것으로만 하나님을 판단하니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자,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요, 그들을 어리석은 자라 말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면서 언행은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는 자들, 마치 하나님이 있, 있지 않은 것처럼 처신하고 행동하는 자들을 일컬어서 다윗은 어리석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렇게 어리석은 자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소개할 수 있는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와 같은 자들이 충분히 많지 않을까요? 교회 나오는 자들 중에도, 혹은 교회에 관심이 있는 자들에게도, 혹은 아예 교회에 왜가라고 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에 대해서 그럼 보여봐, 말해봐, 증거해봐 라고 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자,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만 바라보는 시선으론 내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시작이 어디이고 우리 어디가 끝인지 알지 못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 시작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끝을 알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시작과 끝을 알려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 그분 자체가 처음과 마지막, 알파와 오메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처음과 끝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그 길을 친히 인도해 주시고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여 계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는 시간 동안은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친히 우리와 소통하고 계시고 함께 하시고 또 능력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은요, 찾고 찾는 자에게 찾아진 바 되어진 분이심을 여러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나를 찾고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며, 여러분 이것은 그냥 솔로몬이 솔로몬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랑하는 관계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찾을 때 나타내신 바 되시고 찾아진 바 되어주시고 말씀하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찾는 자가 지혜 있는 자이고 또 인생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을 찾는 자가 지각 있는 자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여기서 말하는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라는 것은요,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고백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살아갈 길과 어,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바로 그것이 인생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 우리 모든 필요한 것을 아시는 지각이 있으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사용된 지각이라는 단어는요, 머리로 얻어진 정보가 아닙니다. 삶을 통하여서 분별할 수 있는 어, 지혜, 바로 이것을 지각이라고 하더라는 겁니다. 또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냐고 증거할 수 있냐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라고 고백해야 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공기, 바람 등 자연 현상들을 통하여서 눈에 보이지 않아도 존재하고 있음을 우리는 믿지 않고 알고 있어요. 왜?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호흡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 나무가 흔들리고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바람이 있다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참 신기한 것은 햇빛이 있으면 꽃이 폈다가 햇빛이 없어지면 꽃잎이 닫혀지는 것을 보면 미물들도 심지어 이와 같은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지 않, 않느냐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된 인간들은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도 자신의 지식으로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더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맨 눈으로 보이지 아니하지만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알 수 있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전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변화된 모습을 통하여서도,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변화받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증거하실 수 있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변화받았던 말씀이 있잖아요. 그걸 증거하셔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다른 사람들에게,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심지어 아직 우리 가족들에게, 친척들에게, 친구들에게도 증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을 때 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더라는 것입니다. 자, 또한 성령이 증거하시고 또 성령이 영적인 눈을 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가르쳐 주시더라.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성령을 경험한 모든 자들은 바깥에 나가는 것만으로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증거하고 있음을 깨닫더라라는 것입니다. 참 놀랍죠? 성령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성령이 경험하고 내 안에서 내주하시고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운행하시는 것을 본다면 경험하신 분들이라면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것도 찬양하는 것으로, 찬양이 꽃이 피고 지는 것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이것은 우리의 감정이 아닙니다. 왜요? 벌써 다윗을 통하여서 수많은 하나님의 성령을 경험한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한 자들은 그와 같이 보고 믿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믿지 마시고 성경에 쓰여 있는 것들을 믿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인생을 창조하시고요, 섭리 가운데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어, 태초부터 우리를 아셨던 분이세요. 엄마의 뱃속에서 우리가 조성되어지기 전부터 우리를 아셨다라고 성경에 쓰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인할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은 여러분 부인할 수 없는 겁니다. 토기가 토기장이에게 왜 나를 만들었냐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죠? 도끼가 나무의 손에 들려 나무꾼의 손에 들려 있는데 나를 사용하지 말라고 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자, 이와 같은 인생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 있는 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하나님은요, 지각 있는 자, 바로 지혜 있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심을 믿는 자를 찾으시길, 발견하셔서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 절과 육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보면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을 소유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의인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 악인들이 두려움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이 절과 삼 절과 사 절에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음식 먹는 것처럼 잡아먹고 있는 악한 인들, 일, 악, 악인들에 대한 심판의 내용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또 하나님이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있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직 자녀가 되었지 못한 것에 대한 감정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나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If God is with us. 어, 어떤 성경에는요, If God is for us, who can be against us? 누가 우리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깨닫고요, 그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계신다라는 걸 깨닫는데 무엇이 두렵겠느냐라는 겁니다. 어떠한 독을 마실지라도 내가 해를 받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니라. 여러분, 이와 같은 믿음이 있으시길, 이와 같은 기쁨이 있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들의 마음에는요, 평안 대신 두려움이 있더라는 겁니다. 악인들은 두려움 가운데 다리를 펴고 잘, 잘 수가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 하나님의 인정받은 자가 되어진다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다리를 축 뻗고 잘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 존재에 대한 두려움과 자연에 대한 두려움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천재지변을 두려워하여 공해, 불치의 병들로 두려워하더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없으니까 이와 같은 것들이 나의 건강을 해치면 어떡하지? 라고 하더라. 이런 두려움은요, 누가 조장한다고요? 사단이 주장하는 거예요. 너 갑자기 집이 무너지면 어떡해? 아니, 튼튼한 집이 어저께까지도 오늘 아침까지도 단단하게 지냈던 그 집을 이와 같은 두려운 감정이 들면 그 집에 있기가 무서워지더라는 겁니다. 자, 정말 부실공사가 있어서 두려워해야 될 것들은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단단한데 사단이 이와 같은 생각만 던져줬을 때 우리는 두려워하더라. 차는 멀쩡한데, 차는 멀쩡한데 어, 갑자기 내가 듣지 못했던 소리가 들리면 무서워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별게 아닐 수 있을 때가 가장 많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걱정하지 말아야 할 구십칠 퍼센트는 다 아무것도 아니더라. 진짜 걱정해야 될 삼 퍼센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해야 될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하면 어떡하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오시기 전까지 영혼들을 구원하는 사역을 감당해야 될 텐데 내가 혹시나 게으르지는 않나. 오히려 이런 것들은 걱정해야 하는데 그 외의 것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을 외부의 적들로부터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자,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셨나요? 안 하셨나요? 하셨죠. 백성들이 포로, 포로된 것에서 귀환하는 역사들이 일어나잖아요. 다윗은요, 어떻게 이걸 먼저 보았을까요? 이 시대 때는 통일왕국 시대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포로된 것들을 돌이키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거워하며 다시 하나님께 기뻐할 것을 어떻게 믿음으로 보았겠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할 때 가능하더라. 하나님께서 인간이 범죄하면 징계하시지만 마침내 구원하시고 이로 인하여서 백성은 기뻐하는 것입니다. 죄악에서부터 돌아오게 될 때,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자가 돌아오게 될 때, 바로 여기서 말하는 야곱과 이스라엘은 천국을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천국에선 잔치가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죄악에 포로되었다가 이제는 천국의 백성이 되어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즐거움이고 기쁨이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지언정 세상의 어떤 어려운 상황이나 위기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오히려 기뻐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 바울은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팔 절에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뭐라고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오늘 뜻을 이루어드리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떻게 이루어드릴 수 있다고요?
세 가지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참 감사한 건 우리가 일오삼 감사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감사하니까 기도하게 되죠. 기도하다 보니까 기뻐지게 되어지더라. 아, 여러분, 오늘 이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십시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지막까지 살아가야 되는 그리스도인들의 세 가지 덕목이어야 합니다. 우리한테 세 가지 율법이 있다면 이 세 가지예요. 항상 기뻐하십시오. 주님 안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성령으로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세 명령은 상호 유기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임을 아셔야 해요. 그러므로 기쁨과 기도와 감사는 분리되어져서 생각될 수 없는 본질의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같은 의미의 형용사를 두고 있어요. 항상, 쉬지 말고, 범사. 똑같은 말이죠. 항상, 쉬지 말고, 범사. 그래서 성경은요, 참 지혜의 책입니다. 이렇게 번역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도하라, 항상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뻐하라, 쉬지 말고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기뻐하라, 범사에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세 가지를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아홉 가지의 적용이 될 수 있더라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것에, 염려에, 걱정에, 두려움에 빼앗기지 마십시오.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기쁨은요, 두려움을 막아내는 울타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근거가 되어지고 증거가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이것으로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에게 여러분들의 기뻐하는 모습, 감사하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서 야, 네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을 수 있어? 라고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을 받으시는 여러분 귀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요, 어, 하나님 영혼들을 구원함에 이르는 어, 자들 되게 해달라 간절히 기도 부탁드리고요. 우리 이번 주일을 위해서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오락가락할 때마다 제 믿음이 오락가락할 것 같 하거든요. 하나님, 바람이 불면 하나님 바람 좀 막아주시고, 비가 올 것 같으면 하나님 이 시간대에 주일날 비가 오면 안 됩니다라고 끊임없이 계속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따뜻함도 주시고 구름도 살짝 가려주셔서 밥 먹을 때는 따뜻하고 운동할 때는 구름으로 가려주셔서 끝날 때쯤에는 바람도, 그때는 비도 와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비가 온다면 네 시 이후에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제가 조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럴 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새가족들이 또 새신자들이 어, 또 그곳에 같이 초청돼서 함께 예배하고 즐거운 모습들, 정말 우리 교회에 오는 것이 기쁨이구나, 축복이구나, 호바트 비전교회는 축복이구나, 어, 즐거움이구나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우리 야외 예배 되게 해달라고. 비교적 예배가 짧아지겠죠. 하지만 짧은 메시지 가운데 그들의 심령이 뒤바뀔 수 있는 정말 구원의 메시지가 전달되어지게 해달라고, 저를 위해서 하나님 오 분 안에 강력한 메시지가 <laughs> 전달되어지는, 그래서 맛있게 식사하고 정말 즐겁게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시간 자체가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시간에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우리 간절하게 우리 기도 부탁드리고요. 우리 수연자매님 괜찮으시면 끝나면 불 좀 꺼주십시오. 자, 이 시간에 우리 주여 우리 세 번 부르고 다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영혼들이 고난받는